안녕하세요, 풀꾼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 저는 충청도 여기 논산 근처에 아주 좋은 시골 마을로 좀 들어와서 야산을 이렇게 한번 둘러보고 있습니다. 뭐 나물도 좀 하고 이제 이렇게 초봄에 올라오는 나물들을 좀 하기 위해서 왔는데 아직 기대하지 않았던 땅두릅을 발견을 했네요. 예, 여기는 아주 밑에 바로 저수지가 있고 옆에는 이렇게 조만한 또랑이 흐르고 있습니다. 예, 1급수 물이죠. 이게 산에서 금방 내려온 물인데 아주 운이 좋게도 급하게 올라온 땅두릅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뭐 아직 이렇게 나오지 않았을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여기가 뭐 양지도 바르고 주변에 이렇게 산으로 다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 아주 햇볕이 잘 드는 곳이라서 좀 올라온 것 같아요. 자, 그럼 땅두릅을 여러분 한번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 땅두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뿌리가 조금 깊이 있죠. 그래서 밑둥을 잘 잘라 줘야지 먹기에 좋고 아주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땅두릅 이렇게 우리가 보면 산에 재배산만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보시고 시장 같은 데서 이렇게 나오는데 맞아요. 재배를 요즘에는 땅두릅 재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산에서 자라는 야생 땅두릅만 채취를 하고 다니죠. 땅두릅 같은 경우도 이렇게 군락을 져가지고 이렇게 자라난 곳에만 주변에 이렇게 둘러보면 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땅두릅 같은 경우에는 효능을 보면 뭐 관절염, 신경통, 그리고 또 인삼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이 많아서 몸보신에도 좋고 우리 면역성 올려주는데도 아주 좋은 나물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봄철 같은 경우는 이거 땅두릅은 산채에 거의 뭐 왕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알아주는 그런 나물이죠. 예, 그만큼 향도 좋고 맛도 좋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한번 채취를 해 볼게요. 이렇게 이제 조금 깊이 이렇게 찌르면 됩니다. 예, 깊이 찌르면 이제 뿌리하고 이렇게 이제 맞닿아 있는 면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이제 마디 뿌리 있는데 바로 위에를 잘라주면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땅두릅을 혹시 산에서 채취를 하시게 되면 그렇게 채취를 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딱 자르고 땅두릅을 채취가 끝나면 이제 이렇게 흙으로 덮어 주시면 그 옆에서 다시 땅두릅이 움이 터가지고 두 번, 세 번 정도 이렇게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야, 오늘 이렇게 운이 좋게 이렇게 땅두릅을 발견해서 뭐 더 볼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하나라도 맛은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풀꾼이었습니다.